여러분 오싹한 연애의 두 주인공 이민기 손예진 씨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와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손예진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영화를 찍어서 제작 발표하니까 되게 새롭고요. 오싹한 연애 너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민기입니다. 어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연출을 맡은 황현호입니다. 아, 비도 오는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우리 영화의 가장 독특하면서도 매력 있는 게 사실 로맨틱 코미디의 호러라는 장르가 들어가는 거거든요.
로맨틱 코미디는 워낙 많이 봤고 많이 있었는데 이런 호러라는 장르가 들어가고 그런 소재들도 되게 재밌었고요. 너무 독특해서 좋았고
일정의 장르라든지 어느 틀거리 안에서 그 안에 들어가지 않아야 될 어떤 요소를 집어넣음으로써 벌어지는 어떤 그 이질감 같은 거 네, 그런 게 재밌습니다.
예. 어.
씨가 캐스팅 됐을 때 정말 어, 야 이제 됐구나.
아 모든 걸 얻은 듯한.
예, 묻어갈 수 있겠다. 네.
너무나 좋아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만나서도 너무 좋았고요.
그건 저와 같네요. 예.
어, 느끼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 많이 볼 수 있었고 저도 많이 공부가 됐다고 해야 될지 많이 느꼈던 부분 되게 많고요.
어, 정말 그, 어, 조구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미, 민기 씨는. 음, 오히려 제가 민기 씨한테 보면서 되게 신선함, 그리고 배울 것도 많았고, 어, 되게 좋았어요. 네.
어, 너무 좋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
안 무서운 척 하는데 옆에서 보면 약간 떨리고 막 약간 움찔움찔 놀라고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귀여울 것 같은데 너무 다 드러내놓고 막 그러면 조금 깰 것 같아요.
그럼 어, 어, 촬영하시면 정말 깼겠어요, 민기 씨.
근데 민기 씨는 귀여웠어요.
아, 귀여웠어요.
행복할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
네.
외모는 손예진 씨가 아니에요.
좀 덜 행복할 것 같아요.
근데 우리 영화는 어, 되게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기존의 로맨틱 코미디랑 진짜 호러와 코미디와 멜로 이렇게 로맨틱이 다 들어갈 수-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보시면 어? 되게 재밌네? <laughs> 라고 생각.
어, 정말 냉정한 평가예요. 어? 재밌네?
좋은 기분이 드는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남자끼리 오시면은 조금 오그라드는 장면이 몇 군데 있고요. 연인끼리 오시고 뭐 여자분끼리 오시면 아주 재미있는 영화.
것 같고요.
좀 다른 색다른 재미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. 또 어, 결국엔 감독님 얘기하신 것처럼 따뜻하고 기분 좋은 영화가 될 것 같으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좌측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손에 씨인데 잘해 오늘 참 잘했어. 귓속말로 좀 부탁드릴게요. 요거 좀 많이 좀 좋아하시더라고요. 예, 귓속말 부탁드릴게요. 예. 오싹한 연애 파이팅!